피부도 하얗고 얼굴도 예쁘고 돈도 많고 가장 중요한 건 휠체어에 앉아있어서 내 맘대로 해도 되네. 내가 이 여자만 잘 모시면 그럼 돈도 줄줄 들어오는 거 아니야. 설령 진짜 이상한 취향이 있어도 나도 손해보는 건 아니지. 에? 장난꾸러기네.
임성애, 내가 이혼 합의서 가져왔어. 서명해. 이제부터 우리 둘은 아무 사이도 아니야.
뭐? 아니, 여보, 우리가 왜 이혼해야 돼?
부족해?
뭐가 부족한데?
이게 내가 구입한 모든 부동산이야. 서랍 안에도 좀 더 있어. 이혼하면 네가 원하는 만큼 마음껏 가져가.
<laughs>
부동산들 모두 강요의 명의로 옮겨줄게.
뭐?
형부, 왜 내 전화 안 받았어? 언니는 역시 강성의 자선가답네. 남편도 나한테 양보해주고 신혼집도 미리 마련해줬네.
둘이서 백년 해로하길 진심으로 바랄게. 결혼 축하해.
언니, 진짜 고마워.
잠깐만! 누가 내가 이혼한다고 했어? 나 이혼 안 해. 이혼 안 할 거야. 여보, 이거 잘 껴? 빨리 껴. 내가 미친놈도 아닌데 이혼하면 이 부동산들은 강요 거가 돼. 그럼 내가 이혼을 왜 해? 보단 누나한테 잘 붙어서 편하게 사는 게 낫지. 아, 안 해.
형부, 형부, 언니가 결혼사진이랑 이혼 서류까지 다 준비해놨어. 걱정 마. 언니는 마음 안 바뀌어.
너 비켜! 내가 말해둔다. 난 결혼 사진이 하나뿐이야. 그건 바로 내 아내와 찍은 거야.
그럼 이혼 서류는?
뭔데? 무슨 이혼 소리야? 없어 그런 거. 네가 나를 이용해서 강씨 집안 재산을 뺏으려고? 어림없지. 난 내 아내만 사랑해.
형부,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내 아내 예쁘고 돈도 많아. 내가 왜 너를 선택해야 돼? 네 이빨 사이에 상처 낀 거 보여.
형부, 너... 어? 혹시 일부러 밀당하는 건가? 강윤살의 마음을 잡고 나서 그 다음 나랑 손잡고 재산을 뺏으려는 건가?
하, 여보, 이 사람이 더 이상 우리만의 시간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자. 경호원! 손님 내보내줘!
아, 형부, 너, 너 뭐 하는 거야? 형부, 날 놔!
여보, 그... 여보, 나 진짜 맹세할게. 앞으로 너한테만 잘할게. 한 번만 더 기회 줘.
손 깨끗이 닦아. 바닥 더럽히지 말고.
알았어. 고마워, 여보. 음, 내 아내가 나를 걱정해주다니 이거 희망 있네. 내가 아내 기분만 잘 맞춰주면 그럼 앞으로의 내 삶은 걱정 없이 편안할 거야.
대표님, 지난달에 임성혜 씨 지출이 거의 백만 위안이었어요. 그리고 차키 세 개랑 부동산 등기증 두 개도 훔쳤어요. 오늘 임성혜 씨 행동도 좀 이상한데 혹시 다른 속셈이 있을까요?
걔 신경 쓸 시간 없어. 그래도 혹시 모르니 강요에 대한 소송 증거만 잘 보관해둬.
제가 감시하겠습니다.
대표님, 하비서님, 큰일 났어요. 씨씨티비에 임성혜 씨가 서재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.
이혼을 원하지 않는다면 나도 더 이상 안 봐줘.
에이, 이렇게 큰 정원인데 예쁜 꽃 하나도 없네. 참. 근데 잠시 후에 그녀가 내가 준비한 걸 보면 분명 엄청 감동할 거야. 그때 가서 소설처럼 용돈도 나한테 주면 내 인생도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네. 짜스! 역시 부자네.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다니. 아니, 우리 집은 저녁도 안 챙겨줘? 먼저 먹을 걸 좀 찾아야겠어.
여기서 뭐해?
아, 아니, 여보, 네가 온 줄 몰랐어. 나 사실...
수억대 물건을 훔친 죄로 널 바로 감옥에 넣을 수도 있어.
아니, 이게 수억짜리라고?
합의서, 집에 도둑 들었다고 신고해. 집안에 중요한 걸 훔치려...
아, 이거, 이거 진짜 수억짜리야?
이게 뭐야?
이건 제가 몰래 숨겨둔 라면이에요.
아, 여보, 나 진짜 너무 배고파서 그랬어. 이 라면이 진짜 수억짜리라면 나 안 먹을게.
너 하루 식비가 몇만 위안인데 이런 걸 먹을 리가. 한 번 더 기회를 줄게. 방금 어디 간 거야?
이미 알고 있었구나. 원래 너한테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했어. 자! 너한테 주는 꽃이야. 야생화지만 내가 제일 예쁜 것만 골라서 땄어. 여보, 내가 함부로 외출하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근데 걱정하지 마. 다음엔 절대 안 그럴게.
계속 거짓말하네. 왜 방금 전에 서재에 갔어?
아, 아 서재에 간 일 말하는 거야? 나 그냥 들어가서 종이 좀 찾았어. 오해하지 마.
무슨 종이길래 서재에서 찾는 거야?
나 침실에서 한참 뒤졌는데 종이 못 찾았어. 에이포 용지 찾으러 간 거야. 티슈로는 진짜 접을 수가 없더라고.
뭐라고?
일단 꽃 먼저 받아. 요즘 여보 계속 기분 안 좋아 보이길래 나 돈도 별로 없고 뭐라도 접어서 너 기분 좀 풀어주고 싶었어.
대표님 물건은 그대로예요.
이번엔 예외야. 다음부턴 함부로 돌아다니지 마.
네! <laughs> 여보, 이 라면은 너 주려고 끓인 거야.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고 있길래. 고생 많았어. 맛있게 먹어.
임성혜 씨가 요즘 왜 이렇게 딴 사람 같죠?
이게 뭐야?
이거 동서남북 놀이에요. 손을 밑으로 넣어서 펴고 방향을 하나 고르고 숫자 하나 미리 고르면 안에 쓴 말을 볼 수 있어요.
동쪽 여덟 송이. 합의서, 내가 방금 너무 심했나? 집사에게 말해. 내일부터 집에서는 다시 오성급 식사 기준을 회복해.
네.
이 카드 내일 아침에 걔한테 줘.
네, 대표님. 아, 대표님 이런 인스턴트 식품 안 좋아하시는 거 알아요.
음. 음. 눈을 뜨자마자 호화저택가 아니야. 이 침대, 이 풍경, 그리고 이 롤렉스. 진짜 대박이야. 어... 음, 뭐야? 너, 너희들 뭐 하려는 거야?
임성혜 씨, 대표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.
이것들이 다 나한테 주는 거야? 에이, 잠깐만. 내가 직접 옷 갈아입을 수 있어.
그리고 이건 대표님께서 드리는 용돈이에요. 총 천만 원입니다.
얼마라고? 대박. 진심을 금으로 바꾸네. 이혼 안 하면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네. 내 와이프가 완전 돈으로 내 얼굴을 때려주고 나를 짓밟네. 아, 여보, 사랑해.
다른 여자가 옷 입혀주는 걸 거절했다고?
아, 여보, 이 천만위안 진짜 나한테 주는 거야? 나한테 준 거 확실하지?
유치한 선물 앞으로는 하지 마.
아, 알겠어, 알겠어. 고마워. 아, 고마워.
대표님, 임성혜 씨, 식사하세요.
안 좋아해?
당연히 좋아하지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만두야. 근데 내가 몰랐던 게 이런 호화저택에도 만두가 있다니. <laughs> 게살만두? 뭐,
아직 좋아해?
이젠 안 좋아해. 아니, 여보, 이 만두랑 흰죽은 가장 중요한 게 순수한 맛이야. 아, 근데 이거, 이건 진짜 돈 낭비잖아. 아무리 돈 많아도 막 쓰면 안 되지, 안 그래?
그럼 안 먹어?
먹어. 안 먹으면 아깝잖아. <laughs>
합의서 이거 프린트 좀 해줘. 그리고 보고서도 좀 가져와줘.
알겠습니다.
여보, 내가 더 줄게. <laughs>
대표님, 임성혜 씨가 요즘 진짜 이상한데요?
요리사에게 말해줘. 집밥은 좀 더 간단하게 해달라고.
네.
음, 어디 있지?
으악! 누구야?
너한테 더는 물건 훔치지 말라고 했잖아. 너는 왜 아직도 이 버릇 못 고쳤냐?
어, 내가... 이 사람은 임성희와 절친인 맹우원이야.
물건 내가 가져왔어. 너 앞으로 또 물건 훔치면 의리고 뭐고 없다.
아, 이게 대박! 우원아, 이 돈 다 뭐야? 너 설마 뭔 파...
야! 개소리 하지 마! 너 진짜 두 눈 멀쩡하게 달려있으면서 왜 그러냐? 내가 배달일하는 거 몰라?
하,
이 돈들은 다른 친구들한테도 좀 모았어. 네 부모님 입원하셨잖아. 빨리 가서 병원비 내.
임성희 도박하려고 부모 중병이라고 거짓말까지 했네? 진짜 개새끼네?
예.
뭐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느려? 월급 적다고 불만이야? 쓸모없는 놈 잘리고 싶어?
아, 역장님, 지금 바로 갈게요. 죄송합니다. 어?
너 다리 없냐? 다리 있지? 왜 계속 우원만 재촉하는 거야? 말해둘게. 우원이 이제 그만둘 거야. 끊어!
성혜야, 너 미쳤어? 나 일 없으면 굶어 죽는다니까.
하... 우원아, 이런 답답한 일 그만하자. 앞으로 내가 널 책임진다.
둘이 뭐 하는 거야?
아, 아 여보.
아, 형수님, 우연히 성혜 만나서 잠깐 얘기하고 있었어요.
<laughs>
<laughs>
갑자기 계약 하나 잡혔어. 점심은 알아서 먹어.
알았어. 아, 아 맞다 여보. 아, 저기 우원이 지금 일 없거든. 여보가 준 용돈 내가 빌려줘도 돼. 근데 걱정하지 마. 우원이 꼭 갚을 거야.
그건 네 돈이니까 마음대로 하도록 해.
<laughs> 고마워 여보. 하...
아, 어?
원아, 나 이제 돈 좀 있어. 이거 일단 써. 응?
어? 아, 너 성혜 맞아?
그럼 내가 누구겠어?
이 돈 혹시 도박해서 딴 거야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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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난 못 받아.
야, 내 아내가 강식으로 대표님이야. 내가 지금 남편인데 용돈도 없으면 안 되지. 너가 필요 없다고 하면 그럼 돌려줘.
에이, 돌려줘. 누가 안 받는다고 했어? 아, 성혜야, 근데 너 언제 형수님이랑 화해했냐?
뭐야, 우리 둘이 아무 일도 없었어.
입만 벌리면 구라. 맨날 강효유랑 있었잖아. 아내한테 신경 썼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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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
직접 봐. 잘 들어. 강효유는 절대 좋은 놈이 아니야. 앞으로 거리 둬.
<laughs> 알았어. 내가 이제부터는 사랑꾼 컨셉이야. 강유유 누군지도 몰라.
<laughs> 성혜야, 이제 좀 남자답네.
참, 가자. 오늘 내가 쏜다.
어? <laughs>
네 차 타고.
아, 가자.
<laughs>
<laughs>
음.
비비님 안녕하세요. 에이씨 당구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어때, 원아? 오늘은 네가 다 골라도 돼. 내가 쏠게.
성희야. 아니야. 아버지! 그럼 사양 안 할게. 가자, 가자.
음.
사장님, 강요요랑 강윤설 누구랑 협력하고 싶으세요?
왕 부장, 강씨 집안이랑 협력하는 건 네가 알아서 결정해. 난 널 믿어.
주사장님, 이번 판은 못 물러요. 아니면 우리 한 판 더 할까요?
<laughs> 아저씨, 이 판은 이미 이길 것 같은데요? 뭘 그렇게 고민해요?
어? 이번 판 어떻게 이겨?
이게 하이 스핀 흡수라고요.
젊은이, 자네 생각보다 당구에 대해 조예가 깊구만.
<laughs> 아니에요. 그냥 막 치는 거예요.
젊은이, 혹시 시간 있으면 나랑 한 판 할래? 이기면 밥 사줄게.
좋아요. 마침 지금 할 일도 없고요. 그럼 우리 한번 붙어봐요.
음.
시작하세요.
음. 아.
어.
아.
<laughs>
음.
음.
어. <laughs> 하. <laughs> 에. 보아하니 오늘 밥은 내기한 대로 내가 쏴야겠네.
아헤이, 아저씨 아직 안 끝나잖아요. 아이고, 아, 아저씨 보세요. 이 밥은 못 먹게 되네요.
젊은이, 자네 나이도 아직 어린데 자세를 잘하네.
<laughs>
와!
형부가 지난번 그렇게 한 건 강윤서를 제어하려는 거겠지? 안 그랬으면 나한테 그렇게 안 하지.
아, 이게 안 맞네. <laughs>
젊은이, 혹시 하고 있는 일이 있나? 아니면 우리 그룹에 오는 건 어때? 이 한 끼보다 훨씬 값질 거야.
아, <laughs> 괜찮아요, 아저씨. 저 지금 사람 모시는 것도 벅차서요. 당분간은 일할 생각은 없어요.
형부, 지금 계획은 어떻게 됐어? 그 멍청한 여자를 제대로 속이고 있나?
이 여자는 강씨 집안 둘째 딸 강유요 아니야. 그럼 이 남자는?
강요요? 여기 어떻게 왔어?
네가 어디에 있는지 찾는 건 나한테는 식은 죽 먹기지. 형부, 여기서 이 아저씨랑 당구 치지 마. 이따가 융성그룹이랑 계약식 있잖아. 빨리 가자.
너 어딜 가? 뭔 아저씨야? 이분 내 절친이야. 예의 좀 지켜.
형부, 이게 무슨 뜻이야?
뭔 뜻이냐고? 그 뜻은 나 너한테 관심 없어. 당장 꺼져. 안 그러면 당구 큐대로 너 찌른다.
이 아저씨, 혹시 언니가 보낸 감시자야? 어쩐지 형부가 이런 태도더라. <laughs> 형부, 걱정 마. 내가 미리 융성그룹의 왕부장에게 천만 위안 송금했어. 이따 계약식은 우리가 무조건 이겨. 어떤 사람은 나이도 한참 먹고서 남의 개노릇이나 해. 진짜 우스워.
너 닥쳐! 내가 보기엔 네가 개다.
어? 어?
원아!
왜? 아버지!
나 부탁 하나 있어. 이 여자 밖으로 내보내줘.
알겠어. 어? 어? 에?
아저씨 정말 죄송해요. 얘가 원래 이래요. 아, 입이 좀 거칠어서요. <laughs>
이따 계약식은 우리가 무조건 이겨.
아이고, 아저씨 진짜 죄송해요. 제가 일이 좀 있어서 먼저 실례할게요.
아, <laughs> 여기저기서 들리는 소문에선 제멋대로라던 강 대표님의 남편이 아내를 이렇게까지 아낀다니 예상 못했네. 다시 보게 됐어.
저 아세요?
난 융성그룹 대표 주윤봉이야. 임성예, 앞으로 잘 부탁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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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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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, 아, 주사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, 대박. 이렇게 뜻밖에도 룡성 대표랑 당구를 치게 되다니. <laughs>
사장님, 왕 부장님이 강유한테 뇌물 받은 거 확인하셨는데 어떻게 할까요?
지금 바로 계약 현장으로 가자. 젊은이, 같이 가겠나?
네. 먼저 가시죠.
<laughs> 아, 다리도 불편하면서 쉬고 있지 왜 여기까지 왔어?
근데 네가 와도 소용없어.
왕 부장님, 저희 회사 제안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언니, 설마 진짜 형부를 곁에 두고 있다고 내가 아무것도 못할까 봐? 미안하네. 이 융성그룹 계약은 우리 강래그룹이 이미 따냈거든.
왕 부장님, 저희 강씨그룹이 추가로 삼 퍼센트 더 양보하겠습니다.
어떻게 해도 소용없어. 난 이미 왕 부장님께 천만 위안을 송금했거든. 할아버지 죽게 만든 것도 네가 두 다리 못 쓰게 된 것도 <laughs> 다 네가 자초한 일이야. 아빠가 사랑한 건 나지. 너 아니잖아. 하, 나는 네가 가장 아끼는 사람도 네 남편도 다 뺏을 거야. 네 모든 것도 가져갈 거야. 왜냐면 이 강씨그룹 대표는 원래
여보!
주 사장님.
당신이 주사장님?